안녕하세요, 슈니니 여러분들. 췌장이입니다. 오늘은 마플샵을 통해 굿즈를 제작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먼저 마플샵 사이트로 접속을 하고요. 우측 상단 메뉴를 클릭해서 먼저 셀러 신청을 해줍시다. 필요한 사항들을 입력하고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셀러 승인 메일이 발송됐다면 이제부터 마플샵에서 굿즈 제작이 가능해집니다. 이메일 인증하기를 클릭해서 회원가입 및 로그인을 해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디자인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셀러 스튜디오로 들어가서 상품 만들기를 클릭해줍니다. 왼쪽 상단 파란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카테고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티셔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티셔츠의 종류도 다양하고요. 이렇게 옷에 들어갈 이미지를 직접 선택해서 바로 이렇게 올려줄 수 있고요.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심플하고 직관적이라 누구든 쉽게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도 바로 입력 가능하고 폰트나 색상도 원하는 대로 커스텀이 가능합니다. 뒷면도 선택해서 디자인할 수 있고요. 그럼 첫 번째로 췌장이 로고를 이용해서 티셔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을 끝내고 나면 이제 상품 이름과 구매자가 선택적으로 고를 수 있는 색상 메뉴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여기 있는 디자인 가격인데요. 기본 소비자 가격이 이 상품의 디폴트 가격이고 디자인 가격이 셀러가 받게 될 가격입니다. 가격 책정을 크리에이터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밑에 판매 수량별 수익을 보면 확실하게 이해가 가시죠? 자, 이렇게 설정하고 상품 정보도 이렇게 입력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상품 생성을 클릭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디자인만 하시면 마플샵에서 배송, CS, 재고관리 같은 것도 알아서 척척해주니까 진짜 짱짱 편합니다.
그럼 바로 실제품을 확인해 볼까요? 실제품이 도착을 했습니다. 쿠션도 있고 그립톡도 있고요. 프린팅 퀄리티가 굉장히 좋네요. 자, 그럼 제품의 자세한 사항은 추후에 판매 오픈 날짜와 함께 공지드리겠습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